아니라고?
뭐.
아, 호그 탱 아니지? 아, 맞다.
어,
호그가 탱하기 힘들지.
호그 탱 아니라고요?
어, 호그 딜이에요.
호그로 탱하기 힘들어요.
호그는 딜 넣는 거야.
호그가 딜이에요? 파라 나왔어요.
파르시네. 파르시면 우리가 맥이 막, 아, 파르시 아니었어?
파르시?
나 파르시로 봤는데?
아, 파르시면 와, 큰일 났는데?
엄마 아프고 디바가 같이 볼게요. 맥 혼자 못 봐. 파르시. 와, 트랙까지 했어? 뭐야, 뒤에 이거 야타 뭔데? 뭐야, 트랙 뭐고 또.
겐지 좀, 겐지 좀.
와, 돌겠네. 얘네
파라 두 대.
걔도 오탱이네?
뒤도는 거 뭐야?
아, 투탱이구나. 아, 깜짝이야.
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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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레.
어, 트레 확인. 아, 트레 역행 빠지고.
트레 아이고.
어, 역행 빠지고. 이거 좀 쭉 빼자, 쭉 빼자. 호그님 좀 빼자.
메르시 뭐야, 메르시 뭐야, 메르시 뭐야? 에.
아, 뭐야, 메르시
아, 살렸어 살렸어 살렸어. 메르시 살렸어.
야타컷, 야타컷.
아, 트레 옆 또 빠졌어. 아, 미치겠다. 나 케어해줘. 나 케어해줘. 형, 나 케어해줘. 디바. 모르겠다, 진짜.
야, 진짜 이걸 얘들아, 이거 라인 해줘야 돼.
와.
이거 아파. 딜러가 딜을 못하겠어. 아파.
어.
방패가 있어야 돼. 아파 너무.
아니, 근데 방패가 있으면 케어가 안 될 것 같아.
어, 아, 힐 밴 던졌는데 나왔어?
아, 이거 지금 트레가 문제야, 트레.
트레를 잡고 싶은데 <laughs> 야타하고 그런 애들 때문에
어.
아,
너무 아파.
아, 잘해 났어. 아, 나 그냥 그거 다 받게 했어.
난 그리 쉽게 꺾이지 않아.
어, 받게 했는데 그러면 그냥 저거 돌려줘.
아.
감동 모드 돌려줘. 보내줄게.
일단 라인을 가보는데, 케어가 될지
이거,
아니면
모르겠네.
아, 갈 거야?
3-3 3-3 할까요? 3-3?
알았어, 끊어.
아니야, 33
에이, 지금
3-3 할까요?
뭐?
별로 안 좋은 것 같아.
딜러 유저, 딜러라고, 아, 지금 탱 아니라고 지금 호그하고 있는데 수납이 되겠어?
집이지.
꺾인 데서 막을게, 꺾인 데서. 여기서 막을게, 여기서.
앞에 치명 누구야?
아, 야타 개핀데, 아.
트레자 트레자 트레자. 한 번에 죽여.
잠깐만.
아, 이거.
아,
이건 아니지 않냐, 분명? 와, 방금 케어를.
아니, 이거 돌진 막으면 되는데. 아, 렉이 없어.
아니, 우리 라인 대치 중이라 내가 하려 했죠. 미안해요.
아니, 나 지금 돌진 한 번도 안 썼는데? <laughs>
아, 그니까 디바하고 대치 중이라.
우리 메르시가 근데 왜 여기 와 있어?
아, 대치 중이라? 이거 여기서 막아야 되는데?
아,
아, 저
비비면 안 돼. 못 비빈다. 아이.
줄 뭐야, 듀오는 팀보에 없었구나.
아, 짜증난다. 야타를 계속 봐줄라 해도, 파라가 낮으니까 내가 할 수가 없어.
이거 꺾인 데서 막자.
파라짜.
야, 이거 야타 여기까지 왔어? 와, 진짜.
너 빨리 궁 쓰기,
라인 케어 안 돼.
내가 보러 가면.
야타 초월 빼야 돼.
여기서 막자. 여기서 막아야 돼. 어, 디바봐, 디바봐, 디바봐.
빼자.
디바봐. 그래. 우리 궁 너무 많이 썼어.
아,
궁 너무 많이 썼어.
칼강 있었구나.
여기서 막자. 2층 먹고.
파라 위.
메르시 필, 메르시 필, 메르시 필.
야,
옆으로 오는데, 옆으로 오는데, 옆으로?
옆으로 온다, 옆으로 온다.
야타 이거 뭐야?
메르시 앞, 진짜 필, 메르시 진짜 필. 필 피거든요?
야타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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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타가.
이거 맥크리가 파라 봐줘야 되는데 파르시 아니라 파라면은 그나마 좀 볼만할 텐데.
겐지 좀, 겐지 좀. 파라, 파라. 아이고.
아니야, 괜찮아. 아이고. 방벽 깨졌어? 아니 깨! 라인이 의미가 없다니까? 의미가 없어.
파라짜.
아, 존나. 어우, 어우, 어우.
존나 남 탓하네. 내가 딜, 킬 딜금인데, 씨. 존나 남 탓하네. 아.
마지막에 비벼볼게, 마지막에 비벼볼게.
싸가지도 없고.
라인
아니 메르시 왜 딱 총 쏘고 있어 씨.
힐해줘, 힐해줘!
나이스 야타가.
아,
디바! 디바퍼! 붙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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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 호가 붙어야 돼, 호가 붙어야 돼. 아이고.
아, 말려.
기다려봐. 라인 궁 있어, 라인 궁 있어. 좀 버텨봐. 아, 파라 미치겠네.
야타 없어, 야타 없어, 야타 없어.
할만해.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라인 힐해줘.
피가 없는데.
파라필.
뭐야, 우리 원일이야? 원일이야? 오케이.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어.
아, 와.
빼고 좀.
꾸역꾸역 막았다.
메르시도 원래 딜 유저야? 기환이.
야, 우리 디바 나와야 돼.
메르시 힐 유저인데 씨.
뭐야. 아.
디바, 디바. 아, 윈스턴 하는 게 나을 것 같긴 한데.
아니야, 아니야, 라인. 어. 그냥 가, 그냥 가.
윈스턴 할게.
원탱이야, 원탱이야.
여기 초월 있나?
야타 물러갈 테니까 같이 가줘요, 김치님.
야타, 왔다, 여기, 여기 있다, 야타 여기 있다.
오른쪽 와요, 오른쪽 맞다, 야타, 오른쪽 야타.
우리 지금 원숭이
오른쪽 야타.
야타.
원탱이야. 겐지 빠져, 겐지 빠져, 겐지 빠져, 겐지 빠져.
아, 우리 원탱 원.
아이고, 빠질 수가 없어, 빠질 수가 없어.
아니, 근데, 이게 힐을 바꾸면 말을 해줘야 돼.
너무 들어갔어.
말도 안 하고 힐 바꿔버리면.
아이고, 우리 바스다.
바스 왜 우클릭을 안 해?
아리야.
야타가 뒤돌아서 아나를 죽이네 씨발.
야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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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타부터, 야타부터.
왜, 화물 좀 붙어봐. 아이고. 아니, 힐을 빼면 말을 해야 돼.
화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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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물.
야타 좀 제발.
너프해 보시지.
점수 0대 3. 공수 변경.
아, 짠한다.
싸가지 없네, 진짜. 아.
하, 메르시 개 못해. 근데 이 새끼 아, 그치. 전 시즌들 보니까 힐 유저가 아니네.
아, 어허, 들어왔어, 들어왔어, 들어왔어.
어허.
그러면
들어왔네, 들어왔네.
예. 여보세요.
친구야, 그리고 사람 볼일 없다고 처음 본 사람한테 막 욕하지 마, 친구야. 한 건 알겠는데.
3일로 갈 거야? 나갔네.
아, 화가 나.
돌이 너가 야타할래?
어, 딱 봐도 어린애네.
아, 호그.
저 아무거나 했대요. <clears throat> 남는 거 할게요.
아니야, 겐지, 겐지, 겐지.
<clears throat> 아, 뭐 아파.
귀환이 그냥 그릇 들어와 귀환이.
아, 이제 이해가 된다. 이해가 된다.
이해됐어.
아, 아, 화가 나.
초딩이었네.
<laughs> 아, 너무 화가 나.
겜방이면 옆에 있는 초딩 한 대 때려버려 그냥.
진짜 키보드로 대가리 다 뽀사고 싶구나.
어, 초딩은 다 똑같은 새끼들이야.
아, 왜? 아니야.
아우, 씨.
아직 괜찮은 초딩도 몇 번 있잖아.
게임하는 건 이해가 되는데 왜 이렇게 예의가 없지? 진짜.
그래도 오란다고 오네? 트레 봐줘야 돼. 트레 봐줘야 돼.
트레, 트레, 트레. 트레 남아요?
아, 야타는 진짜
야타, 야타 2층, 야타 2층.
겐지 너무 멀어, 너무 멀어, 너무 멀어.
괜찮아. 태워왔어.
이거 아나가 탱케어 해줘. 내가 딜러 할 테니까.
와, 너무 아파.
탱커 유조를 할 테니까 야타니 딜러 유조한테 힐 주세요.
야타 2층, 야타 2층.
야타 보자, 야타 보자.
야타 개피, 야타 개피.
그렇지.
우리 라인 케어, 라인 케어, 라인 케어, 라인 케어.
좋아.
아이씨.
야, 트레 왼쪽 돌았고. 아, 트레 이거 너무 프리한데? 그러겠네.
트레 부좋아. 아, 앞에 안 보여. 누구야?
트랙 개피, 트랙 개피, 트랙 개피.
겐지 부좋아. 겐지 부좋아.
오케이. 이렇게 한 명 잘라. 겐지 보자, 겐지 보자.
디바, 디바 케어, 디바 케어.
겐지 좀요.
겐지 컷. 어.
겐지 어디, 겐지 어디.
메르시 뭐야?
오케이, 확인.
아, 잡았어, 잡았어.
야, 자리야 2층, 자리야 2층.
자리야, 자리야 2층, 자리야 2층.
2층? 확인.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자리 왜 이렇게 빨개?
자리야 진짜 필.
자리야 안 죽었다, 안 죽었다, 안 죽었다.
컷, 컷, 컷.
아, 맥클 언제 죽었어?
야타 뒤로 와, 야타 뒤로 와. 라인 방벽 뒤로 와.
트레, 트레, 트레.
트레 왼쪽. 어, 트레 보자, 트레 보자. 트레 봐야 돼.
트레 부좋아.
어, 잠깐만, 잠깐만.
빠졌고. 역행, 역행.
어, 트레 막고 있어. 잡아, 잡아.
다시 부좋아, 다시 부좋아.
개똑같아, 개똑같아.
어, 펄스 가고.
겐지야, 겐지야, 궁 쓰지 마, 궁 쓰지 마, 궁 쓰지 마, 궁 쓸 거야.
나 죽는다, 나 죽는다.
내가 궁 쓸 거야, 궁 쓰지 마.
트레 뒤야, 트레 뒤.
아, 아이고.
트레 2층 간다.
트레 뒤. 아, 맥크리가 보기.
아니, 절대 안 죽어, 절대 안 죽어.
막혀 어디다 쓴 거야? 왜 1인궁 두고 대박이네.
야타 없어, 야타 없어, 야타 없어. 얘들 야타 없어.
아니야, 아니야. 의문조차 가지지 마. 우리 그냥 4명이 하고 있어 지금.
오케이, 오케이. 오지마, 이씨.
의문도 갖지 마. 그냥 브리핑만 잘하면 돼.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라인 개피.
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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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레. 아, 라인 케어 받아.
초월 뺐다, 초월 뺐다.
빼자, 빼자.
이거 우리 빼고 싸우자, 빼고 싸우자. 빼자, 빼자.
빼고 쭉 빼자. 아니, 빼자니까 저기서 저기서 못 쓰고 있냐.
우리 야타 깨, 우리 야타 깨, 우리 야타 깨요.
<laughs> 이 와중에 맥크리 왜 죽냐?
초월 뺐으니까 이제
앞으로 와서.
아, 우리 빼고 있어가지고.
아니 근데 우리 빼고 있는데 앞으로 갔다고.
초딩이니까 이해.
야타컷 야타컷.
나이스.
우리 라인 케어 라인 케어.
아, 이거 가자.
어이구.
이거 초월 믿고 쭉 가자. 너무
야야, 메르시
메르시 살린다.
아프게 하는데, 야타.
메르시 메르시 했어.
컷.
앞에 아 못 줬어. 가려줘갖고. 나 물려. 아타 물려 아타 물려.
아이고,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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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너무 늦게 봤다. 미안해. 아, 근데 우리 딸피는 맞는데.
이거 뽕겐지 가자, 뽕겐지 가자. 좀만 기다려봐.
아, 당했어.
야, 아, 자리 안 그래도 빨간데. 그래, 뭐야.
저기 야타 궁 있어요?
빼야 돼.
저 야타 궁 있어요?
빠졌어 아까. 근데 한 지금 50% 찼을 수도 있어.
빠졌어. 초월 빠졌어. 나 디바를 뺄까? 정크 때문에 어차피 못하는데?
저 야타 너무 앞에 나온대 보니까. 야타 컷, 야타 컷. 가자, 가자, 가자.
아, 돌겠다. 나 사려볼게. 존나 사려볼게. 아, 공이 아깝다.
지금 뽕겐지가 될 것 같아.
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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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레
트레 봐, 트레 봐, 트레 봐.
트레 부조화야.
뽕지가 될 것 같아요, 될 것 같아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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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니, 라인이 트레한테 어그로 끌리면 안 되는데?
라인이 트레 보고 있어.
돌겠다.
트레 뒤 트레 뒤 트레 뒤.
트레,
예, 예,
빠졌고.
2층, 2층, 2층. 아, 내가 볼게, 내가 볼게.
아, 네.
트레 봤어, 트레 봤어. 내가 보고 있어. 아,
야야, 야타
트레 역행.
그냥 너무
되었어,
못 뺐다.
가지고.
야타 되었어, 야타 되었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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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트레 다시 부조화.
트레 옆에, 트레? 컷, 가자.
트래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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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래커.
메르시 부조화 메르시 부조화.
아이씨, 이제 좀. 아, 라인부터 걸어줘요, 형. 라인부터 걸어.
안 보여.
아니, 야타부터 걸어줘.
지금 방벽 때문에 못 걸어. 됐어. 걸었어 걸었어 걸었어.
오른쪽 야타부터, 오른쪽 야타부터.
야타 딸피. 초월.
아이고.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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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었어 라인 걸었어. 나한테 와 나한테 와 다 나한테 와.
나이스, 나이스 콜.
자리야 그만 먹자. 자리야 그만 먹자. 아이씨, 먹을라 그랬네.
나 힐 가능, 나 힐 가능? 힐 없구나.
아, 진짜.
아.
서로 만나자.
토요일은 아닌가 봐.
같이 하면 안 돼요? 아, 저 진짜, 진짜 저 잘 같이 하면 안 될까요?
어?
<laughs> 진짜 이 자꾸 초딩들 만나요, 진짜. 같이 하면 안 될까요? 진짜 죄송한데. 아.
아, 내가 그거구나. 수고하셨어요.
아.